우리 임은정 우리 검사장님, 예, 표정이 굉장히 밝아 보여요. 기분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그럴 리가요. <laughs> 네.
기분은 안 좋아요?
뭐 곤혹스럽게 저희가 국정감사를 받으면서 검찰이 이 상황에 있는데 기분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?
아, 그래요?
네.
검찰이 어떤 상황에 있나요?
아시는 바와 같이 수사구조 개혁과 관련해서 정부조직법은 통과되었고 아마도 연내 공수처법이라든지 중대범죄수사청 같은 법안이 통과되어야 될 상황인데, 그리고 특검 차출 등으로 인하여 그 검사들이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또한 저희들이 유구무원인 상황이라 뭘 할 말은 없고 지치고 속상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거니까요.
아, 그래요?
네.
저는 뭐 굉장히 기분, 표정 보니까 너무 밝아서 요즘에 이렇게 뭐 춤을 추고 싶을 정도로 본인이 그동안 이렇게 SNS를 통해서 많이 비판했던 정치 검찰들, 그 사람들 진짜 고소하다. 아, 니네들 정말 한번 혼나봐라. 이제 정권 바뀌었으니 이제는 정말 한번 제맛을 볼 것이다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의외로 안 그러시네요.
뭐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님은 선배로서 감옥에 가 계시지 않습니까? 언젠가는 저도 뭐 면회는 가야 되지 않을까라 저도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요.
언젠가
개인적으로는 또 연민의 정을 느끼시나 보죠?
말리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, 그러니까 제가 제대로 말렸다면 대통령이 안 되셨을 테고 저렇게 안 되지 않았을까, 인간적으로는 그렇습니다.
개인적으로 또 존경하는 부분들이 있나 보죠. 윤석열 당시 선배 검사에 대해서.
존경할 수는 없고요. 한때 제가 징계 선배로 징계 조언했던 그 선배로서 안타까움은 있습니다.
예, 어쨌든 현장에 가보니까 이제 막 지금 이제 동부지검장으로서 이제 고위 이제 검사가 돼서 보니까 일선에 있는 그 검사들 또 수사관들 굉장히 힘들고 열악한 환경에서 많은 사건 속에서 고생하는 건 알고 계시죠?
저는 일선을 떠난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계속 힘들게 있었고요.
예.
역시 그때보다는 아무래도 특검 차출이 좀 많아서 검사들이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 자체가 너무 버거운 상태라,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김상민 전 검사가 중앙지검장 시절에 뭐 그런 얘기를 보면 아유, 우리가 힘들다는 말을 못하지 자업자득이다 싶어서 속상해서 그렇죠.
예. 그러면 검사로서 자부심을 느낍니까?
검사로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떤 점이 부끄러운 게 있어요?
부끄럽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했습니다.
그러니까 자, 검사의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형사사법제도의 헌법상 검사와 법관은 어쩌면은 대한민국 헌정질서 법치주의를 지키는 양대 축이다.
예.
예, 헌법 뭐 기관이라고 명시되어 있지는 않지만 헌법에 검찰청이라든가 검찰에 대해서 그 많은 근거 조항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러니까 뭐 헌법은
준헌법기관으로 준사법기관으로서 검찰의 역할과 이런 거에 대해서 충분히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나요?
그러니까 준사법, 예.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문을 걸어 잠그고 무죄 구형을 했던 것이었고, 그 검사로서 검사답기 위하기 위해 선배들을 말렸습니다.
그다음에 지금 많은 현직 각 기관의 검찰들이 특검에 차출돼서 굉장히 그 일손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애로가 있죠.
애로가 없다 할 수는 당연히 없습니다.
예. 지금 특검의 이런 행태가 정상적으로 보이세요?
이것은 윤석열 계엄 내란과 관련된, 그리고 김건희 여사 관련된 그런 것들이 검찰이 그런 그때그때 수사했어야 되는 게 수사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일어난 일이라 검찰이 자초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래요? 채해병 특검도 마찬가지고.
그렇습니다.
예.
네.
그래서 검찰이 자처해서 특검의 그 이런 활동은 정상적이고 정당하다.
그러니까
근데 지난번에 우리 양평군청 공직자 사망사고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?
입법에서 한 것이고요. 예. 저희 검사로서 수사하면서 그렇게 자살하신 분들이 없진 않아서 아주 좀 유심히 보고는 있습니다만 현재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얼마나 거기에 많은 본인의 자필서도 있고 또 아까 증언 녹취록도 있어요.
예. 예.
얼마나 이 특검하면 더욱더 공정하게 바로 제대로 된 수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동안에 예를 들면 검찰을 비판하면서 출범한 특검이면 훨씬 모범적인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여실히 드러난 거 아닙니까?
예, 지금 수사 중에 있어서 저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.
아니, 그거는 객관적인 드러난 사실이잖아요.
예, 돌아가셨고 유서가 있는 것은 확인이 되었습니다.
그럼 그건 잘못된 수사죠.
예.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잘못된 수사라고 생각합니다.
잘못된 수사죠. 그 정도가 아니라 특검을 특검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?
특검을 수사하면 될 문제지 특검을 특검할 문제가 있지.
특검을 수사만 하면 되겠어요?
그러니까 필요하면 그러니까 입법에서 할 문제인데요.
특검은 지금 누가 수사하면 되겠어요?
특검법을 설치할지 아니면 상설 특검을 할 것인지.
특검을 그러면 그 문제되는 특검은 누가 수사하면 좋겠어요?
그것은 그 부분은 입법에서
동부지검에 들려드릴까요? 한번 해보세요. 예? 이번에 아마 그 특검 아마 고발이 됐을 텐데 그 동부지검에서 가져다가 한번 수사해볼 의향이 있어요?
네. 저희 직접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위인지 관할이 있는지는 다른 문제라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예, 예, 예. 뭐 대통령이 뭐 이렇게 문제되는 건 다 그 동부지검에 주잖아요. 이번에 백경정까지 파견해 주셨잖아.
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독립대구로 경찰로서 수사하게 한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검사의 수사 개시와 관련된 부분이 입법 예고 중인데 축소될 예정이라서 만약 검찰 구성원으로서 하게 된다면 수사 개시 못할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.
아, 어쨌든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엄정히 얘기해야 되겠죠?
예, 잘못은 잘못이라고 해야 합니다.
예.
자, 그런데 요즘 SNS 요즘도 하세요?
뭐 SNS를 닫진 않았습니다.
그래요?
네.
그동안에 뭐 굉장히 SNS 많이 하는 거로 유명한데, 그래서 뭐 별명이 예, 뭐 검플루언서니 뭐 인플루언서의 뭐 IN이 아니라 우리 이름을 따서 우리 인플루언서, IM 인플루언서라는 말도 있어요. 예, 굉장히 SNS로 유명해진 정치검사고, 예?
그러니까 <laughs>
또 이렇게 또 대통령의 사랑을 받아서 이렇게 또 동부지검장으로 가셨고, 이번에 백경정이라는 아주 특별 선물까지 받으셨어요. 그죠? 요즘 어떻게 수사가 잘 진행되고 있나요?
열심히 수사하고 있습니다.
예, 백경정하고 친하세요?
그리고 제가 SNS를 하고 있습니다만 제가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쓰는 것에 불과해서 <laughs> 주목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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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제가 그 SNS 자료, 그다음에 본인의 출퇴근 기록 좀 달라 그랬더니 자료를 제출 안 하고 있어요. 오늘 국감 끝나기 전까지 제출해 주세요. 또는 객관적으로 나와 있는 자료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?
어느 분의 출퇴근?
본인.
저요?
그렇지.
아, 뭐 그거야 뭐
근데 왜 안 줘요? 그 있는데.
제가 자료 제출 요구한 지는 전 제가 뭐
아직 제출을 안 받고
아니 뭐.
출퇴근 전까지. 그래서
네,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송석준 위원님.
그다음에 한 달로 요
자, 송석준 의원님 발언 정리해 주십시오. 네, 드릴 수가 없습니다.